청남 권영한의 이야기. 이 시간에는 정구지 꽃 전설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늘 좋은 채소로 즐겁게 먹고 있는 그 정구지입니다. 정구지 꽃에는 이런 전설이 있습니다. 전설에 의하면 기원 200년경 중국 동한의 황제 유수가 이웃나라와 전쟁에 패해서 도주하여 숨어 살았는데, 패전으로 인한 심한 육체적 피로와 나라를 잃은 정신적인 피로뿐만 아니라 잘 먹지도 못하여 굶주린 나머지 몸이 허약해져서 곧 쓰러질 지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리저리 도망을 다니게 되었는데, 사방을 숨어서 방황하다가 어느 날 밤에 할 수 없이 한 시골에 이르러 기아에 허덕이던 유수는 발길 가는 대로 어느 집 문을 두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집은 가난한 노부부가 살고 있는 집인데, 집이 너무 가난하여 먹을 것이란 변변한 것이 없던 그 집 주인은 유수를 보는 순간 그가 범상치 않은 인물이라는 것을 알고 반갑게 집에 맞아들이고 몸이 회복될 때까지 당분간 쉬어가라고 허락을 하였습니다. 마땅히 갈 곳도 또한 오라고 하는 사람도 없는 처지가 된 유수는 노부부의 호의를 받아들여 당분간 그 집에 숨어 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며칠을 두고 살펴보니 자기를 돌봐주는 노부부는 나이가 이미 90을 훨씬 넘었는데도 젊은이 못지않는 정력이 넘쳐서 그 나이에도 밭에 나가 일을 하고 젊은이도 지지 못할 만큼 무거운 나무찜을 지고도 홀로 훨훨 갈 수가 있고 종일 쉬지도 않고 밭일을 하면서도 지치는 줄을 몰랐습니다. 그런데 무엇을 먹길래 저렇게 정열이 넘치나 하고 살펴보았더니 집이 가난해서 고기 반찬은 없고 먹는 것이라고는 잡곡밥과 마당에 있는 이름도 모르는 야채 풀을 베어가지고 식사를 마련할 따름이었습니다. 당연히 유수에게 주는 식사도 잡곡밥과 그 이름 모르는 채소뿐이었습니다. 허기에 지친 유수도 먹을 것이라고는 그거밖에 뿐이니 노부부와 함께 그 야채를 잘 먹었습니다.
그리하여 약 한 달을 그 집에 묵으며 그 야채를 먹었더니 유수도 몸과 마음이 전과 같이 회복되고 정력이 솟아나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유수는 바로 그 채소가 오래오래 정력을 유지시켜주는 그런 힘을 가지고 있는 채소라고 생각하고 그 신기한 채소의 이름이 뭐냐고 물으니 그 노인은 이름도 모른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유수가 그 채소의 이름을 정구지, 정자는 정력이라는 정자고 구자는 오래 간다는 뜻이고 오래를 구자고 지자는 갈지자입니다. 정력이 오래오래 유지되고 정력이 오래오래 회복될 수 있는 채소라는 뜻으로 그 이름을 정구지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정구지를 우리 일반적으로 부추라고도 하는데 이 야채는 몸에만 좋을 뿐만 아니고 꽃도 아름다워서 정원에 반그늘이 지는 곳에 심으면 나물로도 가끔 베어 먹을 수 있고 또한 꽃도 볼 수 있는데 생명력이 강해서 뽑아버리지 말고 밑둥치 부분을 칼로 베어서 먹으면 곧 다시 돋아나는 강한 생명을 지닌 채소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화분에 심어서 베란다 한쪽 구석에 놔둬도 그 정구지의 채소를 늘 신선한 채소를 늘 먹을 수가 있습니다. 이 시간에는 정구지에 관한 전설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여기 보이는 이 꽃이 아름답게 핀 정구지의 꽃입니다. 정구지의 풀은 젓가락처럼 기단한 시푸른 풀 다 잘 알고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여기는 꽃 위주로 사진을 찍었는 때문에 정구지 대궁을 찍지 않았습니다.